안녕하세요 여러분, 꾸러기 공대박사 OSU PhDing입니다. 2021년 새해가 된 기념으로 만들 수 있는 맛있는 것을 생각하다가 수플레 팬케이크 만들기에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계란을 흰자와 노른자로 분리하는데 머랭을 만들 흰자에 노른자가 섞이면 안 된대요. 다음은 노른자를 담았던 그릇에 팬케이크 가루를 듬뿍 한 스푼 넣어요. 여기에 베이킹 파우더 6분의 1 스푼 정도 넣었는데 아마 이거는 팬케이크를 부풀리기 위한 것인가 봐요. 그리고 우유도 한 숟가락 넣었어요. 이렇게 다 넣고 섞다 보니 팬케이크 가루가 너무 듬뿍 들어간 것 같아서 우유를 조금 더 넣었어요. 어느 정도 점도가 있을 정도의 비율로 섞이면 된다고 합니다. 이제 흰자로 머랭을 만들 차례예요. 요 작은 믹서는 수플레가 너무 먹고 싶었던 저에게 스스로 주는 새해 선물이었어요. 머랭을 만드는 중간에 두세 번에 나눠서 설탕을 넣어주면 된대요. 이제 이렇게 만든 머랭과 반죽을 섞으면 되는데 이때 머랭이 죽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대요. 생각해보니 반죽에 머랭을 넣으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보니 저는 머랭에 반죽을 넣어서 섞고 있어요. 다음에는 반대로 해서 비교를 해봐야겠어요. 팬에 굽기 전에 팬케이크가 너무 붙지 않게 마가린을 뿌려주었어요. 수플레 반죽을 세 덩어리에 나눠서 요렇게 놓아주었어요. 머랭 때문인지 반죽이 퍼지지 않는 게 짱 신기해요. 속까지 익혀야 해서 가장 약한 불을 사용하고 뚜껑을 덮어주어야 한대요. 정말로 안에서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부풀어 오른 것이 없어질까봐 조심조심 뒤집었지만 뒤집으면서 조금 가라앉은 것 같아요. 친구가 2년 반쯤 전에 수플레 팬케이크를 처음 보여줬던 사진이 생각나서 저도 따라해보려고 슈가 파우더도 뿌리고 집에 있던 청포도와 블루베리도 같이 놓아보았어요. 친구가 보여줬던 수플레 팬케이크는 제가 만든 것보다 2배로 부풀어 오른 것 같아요. 그래도 친구가 보여준 사진이 수플레 가게 거여서 그런지 훨씬 맛있어 보이기도 해요. 저는 메이플 시럽과 아가베 시럽에 찍어 먹어보았는데 부풀어 오른 팬케이크여서 그런지 그냥 팬케이크보다 훨씬 부드럽고 촉촉한 느낌이었어요. 여러분도 한번 먹어보세요. 왠지 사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바이.